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며칠 전 춘란배에서의 아픔을 뒤로하고 어제부터 제3회 란커배가 개막되었습니다. 란커배는 우승 상금 3억 6천으로 각국의 절정 고수들이 우승을 꿈꾸며 중국 저장성 치저우에 출격을 했는데요. 이번에 대한민국 선수들은 58명이 출전을 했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정기 우승자로 본선 직행시대를 받았는데요. 올해도 신진서 구단과 대한민국 선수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작년 신진서 구단의 란커배 본선 32강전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상대는 자오천위 구단으로 당시 신진서 구단이 모두가 이대국은 힘들다고 할 정도로 불리했던 바둑인데요. 과연 신진서 구단이 어떻게 이 바둑 역전을 했을까요? 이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자오천위 구단입니다. 자오천위 구단이 이곳 우변 쪽을 들어가면서 흑의 우상귀 쪽에 5점을 압박해가고 있는 장면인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은 우상귀 쪽을 교환을 해두고요. 네, 딱 교환을 해둔 다음에 한 칸 그리고 입구자로 타결을 했는데 인공지능 그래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인공지능은 백이 이곳을 둔 장면에서 호구의 교환만 해두고 이 우변 쪽을 붙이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당장 이곳을 뻗어 간다면 흑이 있고 나와서 끊어 가더라도 이 한 점을 때리는 것이 선수가 되면서 치받았을 때 흑의 우변 쪽에서 충분히 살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된다면 흑의 우변 쪽의 모양도 아주 두텁고 우상귀 쪽의 사활도 충분히 살 수가 있습니다. 백도 이 장면에선 반대쪽 이곳을 젖히는 것이 정수인데요. 그때 끊어가는 것은 나와서 끊는 수가 강력하기 때문에 흑도 이 장면에선 하나 뻗고 그 다음에 호구를 치면서 두텁게 정리를 하는 것이 정수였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었다면 계속해서 만만치 않은 바둑인데 실전 진행은 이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입구자로 뛰어간 것이 신진서 구단이 느슨한 행마가 되면서 지금의 진행은 자오천위 구단의 처리가 잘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우상귀 쪽 때려두고 흑은 우하귀 쪽을 두텁게 젖혀가는데 자오천위 구단 입구자를 붙여가면서 흑의 우상귀 쪽을 압박을 하죠. 이 수의 뜻은 흑이 그냥 뻗어간다면 이 치중가는 수가 아주 강력합니다. 있는 것은 하나 맞고 치받더라도 그때 찔러 간다면 자충을 피할 수가 없고요. 흑은 위쪽을 치받아서 버텨야 되는데 이 역시 이곳을 찔러 간다면 요석인 이 흑의 세 점이 살 수가 없습니다. 있는 것은 끼워두고 이어서 잡혔고요. 막는 것도 그때 뚫어가면서 이 역시 살 수가 없죠.
네, 자오천위 구단 입구자도 아주 날카로운 행마였고 그 다음에 눈목자로 뛰어가면서 또 흐름을 탑니다. 네, 이 수도 상당히 짜임새가 있는 한 수였는데요. 지금 이 수의 주문은 받으면 그때 젖혀가지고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상번 쪽을 두텁게 눌러가겠다는 수이죠. 네, 이렇게 된다면 백의 5점도 타개가 되면서 이 상번 쪽의 백의 두터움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일단 신진서 구단도 하나 젖혀가면서 반발했고요. 그때 자오천위 구단 호구를 치고 반대편을 막으면서 또 흐름을 타죠. 확실히 초반 진행은 자오천위 구단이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신진서 구단은 최대한 버텨가면서 일단 우변 쪽에서 타개하고자 합니다. 근데 신진서 구단이 이곳에 붙여간 수도 실수였다고 해요. 네, 지금 이 수는 백이 막는 것은 그때 반대쪽 껴붙여 가면서 흑의 우상귀도 못 살아있지만 백의 우하귀 쪽의 4점, 이 4점도 충분히 압박을 할 수가 있다는 수읽기인데 막상 자오천위 구단이 하나 치받고 그 다음에 이곳을 찔러가는 수가 강력해서 막을 때 끊고 뻗어가니까 백의 모양이 아주 깔끔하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가만히 젖히는 것이 좋았다고 해요. 하나 젖혀서 받는 것은 이었을 때 이 협공이 급소 자리에 가있고 백도 이 장면에서 위쪽을 찔러 가야 되는데 그때 아래쪽을 이어가지고 우변 쪽의 안형을 챙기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나와서 끊는 것은 흑도 치받는 반격이 굉장히 강력하죠. 치받더라도 이곳을 딱 뻗어갔을 때 백의 2점과 반대쪽의 5점이 맛보기가 됩니다. 백도 이 장면에선 끊는 수가 아니라 이 구자 정도로 행마를 해야 되는데 그때 이곳을 치받아 가면서 흑의 우변 쪽은 충분히 타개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 진행은 이곳을 붙이고 넘어갔다가 자오천위 구단이 찔러두고 끊고 빠지는 것이 강력한 수가 되면서 이 우변 쪽에서도 자오천위 구단이 득점을 올렸다고 합니다. 뭔가 신진서 구단이 초반부터 흐름이 꼬이고 있고요. 자오천위 구단은 굉장히 경쾌하게 바둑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상번 쪽을 넘어간 장면인데 이수도 인공지능은 좋은 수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백이 여길 막고요. 또 틀어 막았을 때 끊고 이어가면서 상번 쪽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막상 두텁게 백이 호구를 치면서 막아두니까 나중에 단수 치는 뒷맛도 있고요. 단수를 치고 이곳에 때려가는 뒷맛도 있고 부분적으로 상번 쪽에서도 이곳을 뻗었을 때 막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번 쪽에서 신진서 구단이 두 점을 잡긴 했지만 이득이 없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밀어가는 게 아니라 날일자가 좀 더 좋았다고 해요. 날일자를 뛰어가면서 똑같이 상번 쪽에서 집을 챙길 수가 있는데 아까와 다르게 백이 호구를 치더라도 흑의 상번 쪽의 모양이 깔끔하죠. 네, 두 칸을 딱 뛰어갔을 때 아까보다 확실히 흑의 모양이 깔끔합니다.
네, 신진서 구단이 상번 쪽에서 막아가지고 모양을 정비하긴 했지만 자오천위 구단이 막아간 수가 강력한 수가 되면서 이곳에 호구를 쳤을 때 상번 쪽의 모양이 깔끔하지 않았습니다. 막아두고 두 칸을 뛰어간 장면인데 뭔가 지금 딱 바둑을 봤을 때 이 흐름 보시면은 흑이 우변 쪽도 아직 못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좌변 쪽도 어깨를 짚어가면서 눌러가니까 이 바둑의 형세가 백이 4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신진서 구단이 덤을 내기가 부담스러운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란커배가 중국 기전이어서요. 덤도 7집 반입니다. 그래서 당시 모두가 이 바둑 불안하다고 평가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이 중앙 쪽에서 또 묘하게 이 바둑 흔들어 갑니다. 이후의 실전 같이 보시죠. 저 신진서 구단 일단 두 칸을 띄어가면서 좌변 쪽에 백의 4점, 이 4점부터 압박을 했고요. 자오천위 구단은 하나 붙여두고 밭전자로 타결합니다. 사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자오천위 구단이 거의 인공지능급 바둑을 두어가고 있었습니다. 초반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실수가 없이 신진서 구단의 실수를 응징하면서 우세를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오천위 구단이 신들린 바둑을 두어가고 있었죠. 네, 지금 장면에서 흑이 끊어가는 것은 단수를 치겠다는 수입니다. 단수를 쭉 쳐가지고 백의 한 점은 잡히지만 쭉쭉 밀어갔을 때 반대쪽에 백의 돌과 연결이 되면서 깔끔하게 타개가 가능하다는 수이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일단 막아서 힘을 비축해 두었고 그때 자오천위 구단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백돌을 연결하고자 합니다. 네, 이 판단도 자오천위 구단이 정확했어요. 지금 장면에서 하나 나가고 이곳을 나와서 끊는 것은 한 칸을 뛰어가는 수가 아주 강력합니다. 네, 찌를 수가 없습니다. 찔렀다간 끊어서 쭉 돌려치면은 흑의 4점을 축으로 제압할 수가 있고 언뜻 보면 반대쪽 이곳을 나가는 것이 흑이 강력해 보이지만 백이 하나 깔끔하게 이어두고 그 다음에 반대쪽을 붙여갔을 때 공격이 안 된다고 합니다. 네, 지금 막으면은 치받았을 때 백의 대마가 잡히지가 않죠. 끊어가더라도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때 입구자만 뛰어가더라도 이 백의 대마는 타개가 가능하죠. 자, 일단 자오천위 구단이 아직까진 완벽한 바둑을 두고 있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이곳에 붙여간 수, 이 승부수가 자오천위 구단을 흔들리게 만들었던 기막힌 한 수였습니다. 일단 실전 보시면 하나 뻗을 때 나와서 끊어갑니다. 일단 끊어가면서 백의 중앙 쪽과 좌변 쪽의 대마를 끊어갔는데 여기서도 자오천위 구단은 정확했어요. 하나 찔러두고 여기까지 밀어둔 다음에 이곳에 호구를 붙이는 수, 이 수가 타개의 급수였습니다. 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흑이 뻗을 때 막겠다는 수이죠. 딱 막아서 잡으러 간다면 호구를 치면서 중앙 쪽에서 타개가 가능하고 위쪽에 있는 것은 그때 집어가면서 이 역시 타개가 가능하죠.
그렇다면 흑은 실전처럼 젖혀야 되는데 그때 이곳을 딱 끊어가니까 이 중앙 쪽의 백대마가 완벽하게 타개가 되었습니다. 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자오천위 구단이 너무 완벽한 바둑을 두고 있어서 모두가 이 바둑 힘들다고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자오천위 구단 지금 이 장면에서 믿어지지 않는 떡수가 등장합니다. 실전 보시면 네, 단수를 치고 때려간 장면인데 여기서 자오천위 구단이 갑자기 이 상번 쪽에 팻감을 썼는데 이수가 두어지자마자 모두가 이 바둑 역전을 외쳤습니다. 실전 보시면 딱 중앙 쪽을 반발하니까 백의 상번 쪽에서 잡을 수 있긴 하지만 흑이 이곳을 이어갔을 때 중앙 쪽의 대마가 순식간에 잡혀버린 것이죠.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백이 단수를 쳤다면, 단수를 치고 한 점을 잡았다면 백의 중앙 쪽에서 깔끔하게 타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반대쪽을 끊는 것도 강력하지 않죠. 하나 이어두고 이 세 점 그냥 버리면 그만이어서 한 칸을 딱 뛰어갔을 때 백이 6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이렇게 되었다면 사실상 신진서 구단이 졌던 바둑인데 하지만 자오천위 구단 뭔가에 홀렸을까요? 이곳을 딱 단수 쳤다가 신진서 구단이 만패불청으로 손을 빼버리니까 이 바둑 역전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 위쪽을 때릴 수 없어요. 위쪽을 때렸다간 흑의 상번 쪽을 딱 이어간다면 백도 부분적으로 중앙 쪽에서 끼워놓을 수가 있긴 하지만 흑이 하나 끊어두고 그 다음에 빈삼각에 두어 간다면 맛보기에 걸립니다. 네, 지금 단수를 치면서 살아가자니 하나 뻗어두고 중앙 쪽을 때려간다면 순식간에 세 점도 잡혔고 이 중앙 쪽에서 흑의 두터움이 잡은 쪽의 백의 대마를 강력하게 압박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곳을 나가는 것은 흑이 하나 찌르고 그 다음에 이 패를 때려갔을 때 백이 마땅한 패감이 없어서 이 역시 백이 곤란하죠. 자오천위 구단이 정말 믿어지지 않는 떡수가 등장을 했고요. 이후의 실전 보시면 상번 쪽에서 흑을 잡긴 했지만 흑이 중앙 쪽에서 백대마를 잡은 것이 워낙에 컸고 이후에 신진서 구단은 자로잰 듯 정확하게 마무리를 해갑니다. 네, 자상기 쪽 딱 뻗어가면서 두터웠게 실리를 챙겼고 자오천위 구단도 하나 교환을 통해서 좌하귀 쪽을 막으면서 집으로 버텨가는데 이 좌변 쪽에서 마지막으로 자오천위 구단 결정적인 실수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실전 보시면 네, 신진서 구단이 치중가고 입구자를 가면서 이 좌변 쪽의 대마를 압박해간 장면인데 여기서 자오천위 구단이 뻗고 네, 일단 실전을 보시면 교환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좌변 쪽을 호구를 쳐서 제압하니까 이 좌변 쪽의 흑의 모양이 깔끔하게 처리가 되면서 이 바둑 완전히 신진서 구단 쪽으로 기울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어차피 자본 쪽에 백대마는 공격대돌이 아니어서 하나 뻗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가만히 빠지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이게 맛이 나쁘거든요. 흑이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곳을 꽉 이어간다면 지금은 아까와 다르게 한 번 더 두어도 이런 활용하는 수단이 있었습니다. 하나 젖혀두고 아래쪽도 끝내기를 할 수 있는 활용이 있었는데 실전 진행은 그냥 이곳을 뽑고 다 받아주었다가 신진서 구단이 우하귀 쪽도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자본 쪽을 호구를 쳐서 제압하니까 자본 쪽의 모양이 깔끔하게 처리가 되면서 이 바둑 완전히 신진서 구단 쪽으로 기울었던 것이죠. 지금은 이 교환 하나가 없어서 활용할 수가 없어요. 젖히면은 곧바로 끊어갈 수가 있고 이곳을 젖혀 있는 것도 백이 후수 끝내기여서 흑의 자본 쪽의 모양이 아주 깔끔하고 짭짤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자본 쪽이 깔끔하니까 이 중앙 쪽의 백의 대마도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어서 자오천위 구단은 중앙 쪽을 하나 뻗어 두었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 정확한 개가를 통해서 이 하번 쪽을 뛰어가 버리니까 흑이 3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사실상 신진서 구단의 승리가 확실시 되었습니다. 정말 자오천위 구단 입장에선 다 잡은 대열을 순식간에 놓쳐버린 바둑으로 두고두고 아쉬울 듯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자오천위 구단 하번 쪽을 붙여가면서 승부수를 뛰어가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은 자로잰 듯 정확하게 응수하죠. 하나 꼬부려 두고 반대쪽 이곳을 밀어가면서 흐름을 타니까 백의 하번 쪽의 세 점이 고립이 되었습니다. 네, 찝고 한 칸을 뛰어가면서 필사적으로 타결하는데 네, 지금 당장 나와서 끊는 건 안 돼요. 당장 나와서 끊는 것은 백이 막상 맞고 이곳을 찔러갔을 때 중앙 쪽과 연계가 되면서 이 진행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나갈 때 있고 나가면서 때려둔 다음에 이런 식으로 교환하면서 단수, 그 다음에 막았을 때 흑의 6점이 제압되면서 이 진행은 흑이 성립하지 않죠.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반대쪽 이곳을 붙여가면서 흐름을 바꿉니다. 딱 뻗어가지고 백을 압박을 통해서 안정을 취해두고 계속해서 이 중앙 쪽의 대마를 몰아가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뭔가 자오천위 구단 입장에선 흐름을 반전시키기 위해서 최대한도로 버텨가는데 지금 우하귀 쪽에 둔 것도 버티는 수예요. 중앙 쪽을 호구를 치는 것이 보통인데 그냥 이곳을 살아갔을 때 흑의 끝내기를 먼저 한다면 이 바둑 역전할 곳이 아예 없기 때문에 자오천위 구단은 옥스를 각오하고 우하귀 쪽에서 끝내기로 버텨갔던 것이죠. 자, 신진서 구단도 상대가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끼어가면서 계속 괴롭혀갑니다.
자오천위 9단 때려두고 뻗으면서 응수하는데 이게 절묘하게 백대마가 잡히진 않아요. 지금도 젖혀가는 것은 하나 찔러두고 아래쪽을 끊어가는 수가 성립을 하면서 당장 중앙 쪽의 백대마는 잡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하나 붙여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치받아 가면서 집으로 이득을 볼 생각을 하죠. 지금 이 수의 뜻은 뻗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뻗으면은 나와서 끊어가지고 끊었을 때 흑의 세 점은 잡을 수가 있지만 단수, 그 다음에 여기를 젖혀가면서 선수 끝내기를 하겠다는 수입니다. 네, 지금 백이 4점은 잡을 수 있지만 흑이 이런 식으로 막 젖혀간다면 다 놓고 떠나야 되는 상황이어서 흑이 하반 쪽에서의 모양이 아주 깔끔하죠. 자오천위 구단도 이를 간파하고 반대쪽을 붙이면서 반격을 했고요. 신진서 구단은 하나 단수를 치고 호구를 치면서 응수합니다. 네, 뭔가 자오천위 구단이 계속해서 버티곤 있지만 이 바둑의 형세가 3집 반에서 4집 반 정도 계속해서 신진서 구단이 우세한 상황이고, 자오천위 구단은 이곳을 끊어가면서 마지막으로 버텨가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은 수읽기가 돼 있었죠. 딱 치중을 가두고 한 점을 때리니까 자하기 쪽에서도 끝내기가 짭짤하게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백은 빠져야 되는데요. 이것을 빠지면은 나중에 젖혀있는 끝내기도 선수로 들어간다는 수이죠. 자오천위 구단은 어차피 바둑이 불리하기 때문에 최대한 변수를 만들고자 입구자로 버텨갔고요. 그러자 신진서 구단은 하나 젖혀두고 입구자를 이용해서 자하기 쪽에서 패로 끝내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흑이 패감이 워낙에 많아서요. 이 자하기 쪽의 패는 흑이 유리한 패이죠. 네, 자변 쪽 압박을 하는 패감을 쓰고 이어서 백이 살아가긴 했지만 나중에 이곳은 또 빠졌을 때 되게 뒷맛이 아주 나쁘죠. 네, 여기 패감만 많다면은 다 메워가면서 빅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 여기까지 딱 교환을 해두고 하변 쪽 큰 끝내기를 두어 갑니다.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흑이 5집 반 정도 우세한 상황으로, 이후에도 자오천위 구단이 거의 끝까지 바둑을 이어가 봤지만 신진서 구단이 완벽하게 걸어 잠그면서 283수 만에 흑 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자오천위 구단의 제2회 란커배 32강전 경기 함께 보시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초반에서 중반까지 굉장히 불리했던 바둑이었지만 이 중앙 쪽에서 붙여가면서 흐름을 바꾸었고 결국 자오천위 구단이 엄청난 실수가 등장하자 신진서 구단 만패불청으로 대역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네, 이번 제3회 란커배도 신진서 구단과 대한민국 선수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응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기적의 대역전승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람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